월가에서는 주가가 움직일 때 반드시 이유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 상식입니다. 실적 발표나 가이던스 조정이나 규제 변화나 대형 전략 발표처럼 시장 참여자들이 이해할 수 있는 재료가 있어야 가격이 크게 움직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2025년 12월 초에 코인체크 그룹 엔브이의 주가가 보여준 움직임은 상식의 영역을 완전히 벗어난 사건이었습니다. 몇 달째 3달러 언저리에서 지지부진하던 주가가 단 하루 만에 8달러 가까이 치솟았습니다. 평소 몇만 주 거래되던 종목이 수백만 주가 터져나오며 폭발적으로 치솟았습니다. 그날 새로운 공시도 없었고 새로운 전망도 없었고 시장을 뒤흔들 만한 규제 변수도 없었습니다. 정상적인 시장이라면 이런 움직임은 일어나기 어렵습니다. 바로 그 비정상적인 움직임이 이 이야기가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코인체크 그룹 엔브이는 일본 암호화폐 생태계를 기반으로 성장해온 기업입니다. 운영 자회사인 코인체크는 2012년에 설립되어 2014년부터 본격적으로 암호화폐 거래 서비스를 제공해왔습니다. 그리고 2018년 초에는 약 5억 달러 규모의 NM 토큰이 유출되는 대형 사건을 겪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규모의 피해를 입은 거래소는 빠르게 도산하거나 규제에 의해 문을 닫습니다. 이용자가 빠져나가고 신뢰가 붕괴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코인체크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일본 온라인 증권사인 모넥스 그룹이 회사를 인수하며 회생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이런 식의 회생은 흔치 않으며 코인체크라는 플랫폼이 겉으로 보이는 피해 규모만으로 평가할 수 없는 전략적 가치를 지니고 있었음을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2022년에 코인체크는 네덜란드의 지주회사 형태를 구축했고 2024년 12월 11일에는 디스팩 합병을 통해 나스닥에 상장되었습니다. 통상 디스팩 상장 기업은 공개 시장에 나온 후 내부 지분율이 점차 낮아지며 가격이 시장 수급에 더 민감해지는 형태로 변합니다. 하지만 모넥스 그룹은 상장 이후에도 약 80%를 보유했습니다. 이러한 높은 내부 지분율은 보통 변동성을 낮춥니다. 시장에 유통되는 주식 자체가 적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2025년 동안 CNCK는 오히려 소형 성장주처럼 흔들리며 시장에서 충분한 신뢰를 얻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2025년 2월 12일에는 매출이 1,200억 엔을 넘었고 고객 자산도 1조 90억 엔을 돌파했다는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조정 EBITDA도 강하게 성장했습니다. 보통 이런 숫자는 주가를 지지하거나 반등의 계기를 만들어냅니다. 순이익이 일시적으로 적자라고 해도 상장 비용과 인프라 확충 비용이 주 요인이기 때문에 시장은 중장기적으로 성장 궤도에 있다고 보고 안정적 평가를 내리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CNCK는 이때도 반등하지 못했습니다. 주가는 계속 3달러권으로 밀렸습니다.
8월 5일에는 일본 최대 소비자 플랫폼 중 하나인 메르카리의 금융자회사 메르코인과 제휴 소식이 발표되었습니다. 이런 제휴는 통상 사용자 기반 확장과 거래량 증가에 대한 기대를 자극하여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CNCK는 거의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9월 2일에는 보다 근본적인 변화가 발표되었습니다. 바로 프랑스 기반의 기관용 prime brokerage 업체인 아플로를 인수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아플로는 60곳이 넘는 기관 고객을 보유하고 있었고 은행이나 자산운용사나 헤지펀드까지 다양한 고객층을 이미 확보하고 있었습니다. 소매 중심 거래소가 기관 시장으로 진출하기 위해서는 보통 수년이 걸립니다. 규제 등록이나 위험관리 체계나 유동성 관리 프로토콜이나 기관 대상 실행 인프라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아플로는 이미 이 모든 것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즉, 코인체크는 단번에 기관 시장에 진입할 수 있는 엔진을 사들인 것입니다. 이런 종류의 인수는 일반적으로 기업의 장기 가치 재평가를 유도합니다. 하지만 CNCK는 이때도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10월 14일에 인수 절차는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러나 시장은 여전히 잠잠했습니다. 시장 조사 기관들은 목표 주가를 6달러 수준으로 유지했고 일부는 3달러 중반을 제시했습니다. 시장 알고리즘들은 여전히 3달러 초반으로 회귀할 가능성을 예측했습니다. 기술적 지표들은 계속 악화되었습니다. RSI는 20대 후반으로 떨어졌고 MACD는 음의 구간에 머물렀으며 모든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주가가 눌려 있었습니다. 일반적인 해석이라면 이 구간은 매도 압력이 끝나가는 침체 국면에 가깝습니다. 폭발적 반등의 신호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12월 초 CNCK가 단 하루 만에 폭등했습니다. 주가는 15일선, 50일선, 200일선을 한꺼번에 돌파했습니다. 보통 주가는 이런 중요한 이동평균선을 하나씩 기간을 두고 돌파합니다. 시장 심리가 개선되면서 단계적으로 흐름이 전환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CNCK는 이 모든 저항을 하루 만에 무너뜨렸습니다. 재료도 없었습니다. 시장을 흔들 만한 공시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가격은 마치 거대한 재료가 공개된 것처럼 움직였습니다. 이상 현상의 본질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정보는 변하지 않았는데 시장의 해석이 하루 만에 극적으로 바뀌었다는 점입니다. 그럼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첫 번째 가능성은 대규모 숏 커버링입니다. 3달러 구간에서 공매도 포지션이 쌓여 있었다면 갑작스러운 매수 압력이 들어올 때 강제 청산이 연쇄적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통 이런 반등은 거래량이 순간적으로만 터지고 빠르게 식습니다. CNCK는 온종일 거래량이 강했고 자연 매수세 없이 만들어지기 어려운 깊은 유동성이 관찰되었습니다. 두 번째 가능성은 내러티브의 수렴입니다. 메르코인 제휴와 아플로 인수, 그리고 이미 확보한 일본 내 리테일 기반과 강한 매출 성장세가 하나의 그림으로 연결되었다는 해석입니다.
일본 리테일과 유럽 기관을 동시에 아우르는 이중구조의 암호화폐 인프라 기업이라는 정체성이 뒤늦게 시장에 각인되었다는 관측입니다. 보통 이런 정체성 변화는 높은 가치평가를 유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는 초기 공시들 속에 이미 충분한 신호가 있었으나 시장이 그 의미를 늦게 깨달았다는 해석입니다. 현대 시장은 알고리즘이 대부분의 정보를 스캔하고 있습니다. 특정 신호가 뒤늦게 재해석될 때 시장이 한꺼번에 움직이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움직임이 특별한 이유는 가격 자체가 아니라 촉발 계기가 없었다는 점입니다. 일정과 재료가 모두 고요했음에도 시장은 마치 기다렸다는 듯 폭발했습니다. 현재 CNCK는 약 6달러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상승 여력이 제한되어 있으며 5달러 혹은 4달러 후반까지 되돌림이 나올 수 있습니다. 중기적으로는 장기 이동평균선 위에서 안착 여부가 중요합니다. 이 선을 지켜낸다면 7달러에서 8달러까지는 열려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아폴로 인수 효과가 기관 매출로 실현되고 메르코인 제휴가 리테일 유입을 확대한다면 2024년 말 기록했던 14달러에서 15달러 선도 다시 시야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청취자 여러분께도 꼭 부탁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밸류스터 채널은 여러분이 관심 가지고 계신 상장 종목과 비상장 종목, 그리고 상장 예정 종목이나 코인 자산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댓글로 남겨주시면 앞으로의 방송 기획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 항상 시청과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과 외부 공유까지 해주시는 열성 청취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더 좋은 콘텐츠로 꼭 보답드리겠습니다. 밸류스터였습니다.